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교교과 방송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매일같이 말씀의 능력을 경험하고 또 매일 조금씩 믿음의 진보를 이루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말씀 안에서 이 하루를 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언제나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주님의 음성에 친근해 줄 수 있는 사람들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뜻을 밝히 깨닫고 그 말씀에 늘 순응하며 살고 주의 뜻을 이루는 저희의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십일 과의 제목은 복음을 듣지 못한 이들을 향한 선교 이였습니다. 기억절 말씀은 우리가 잘 아는 수로보니게 여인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의 딸이 나으니라. 마태복음 십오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번 주에 우리는 수로보니게 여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방인에게 선교하시는 예수님의 전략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구원은 믿음에 관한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그 여인을 향하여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하신 것은 참으로 의미가 있는 말씀입니다. 이 여인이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지게 되었을까? 여러분들 생각해 보셨습니까? 아마도 그녀 주위에 예수님을 만난, 그래서 신앙을 하게 된 누군가가 있었을 것이 분명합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것입니다. 누군가로부터 예수님에 대한 좋은 소식, 복음을 전해 들은 것입니다. 그분이 병을 고쳐주시고 죽은 자도 살리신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딸이 아팠던 그녀에게는 정말 큰 복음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나사렛 예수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라고 하는 말도 그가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녀가 혼자서 성경을 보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분명하게 깨우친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명히 그녀의 주위에 누군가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그 이야기를 전해 주었던 것입니다. 엘렌 화이트는 시대의 소망에 이런 상황에 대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교도라고 칭하던 사람들 중에 메시아에 대해서 성경상 예언을 이스라엘의 교사들보다 더 잘 이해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다. 그분이 사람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자로 오실 것을 소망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철학자들은 히브리 사람의 제도의 신비함을 깊이 연구하려고 힘썼다. 그러나 유대인의 완고함은 빛이 전파되는 것을 방해했다. 시대의 소망 삼십삼 쪽에 화잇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들은 그냥 흔히 옛날 사람들은 오늘날 우리만큼 똑똑하지 않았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옛날에 비해서 오늘날이 더 많은 지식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너무나 자기적인 생각입니다. 아마도 오늘날은 지식을 공유하는 방법이 훨씬 더 옛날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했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나 어떻게 보면 옛날 사람들이 훨씬 더 지혜로웠다고 할 수 있습니다. 비록 가진 지식을 공유하는 일은 오늘날보다 힘들었지만 생각의 깊이에는 훨씬 더 넓고 깊은 생각이 있었던 것이 분명합니다. 잠언이나 격언이 모두 고대로부터 온 것이라고 하는 것 생각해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대한 이해와 깊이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아담이 이해한 구속의 경륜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깊이가 있고 실제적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바라보는 하늘은 우리가 보는 하늘과는 달랐습니다. 그가 생각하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과 많이 달랐을 것입니다. 그는 눈으로 직접 하나님을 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에덴 동산에서 어린 양으로 제사를 드리라는 지침을 받았을 때 그것이 우리를 위한 희생제물이 되실 메시아를 가리킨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배웠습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우리가 이해한다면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인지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친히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을 때 그 모든 것이 다 충분히 설명되었으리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에녹 같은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던 사람입니다. 그는 이 땅의 마지막에 있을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재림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가르침을 받았고 구속의 경륜을 깨우치고 있었습니다. 다니엘과 에스라 같은 사람은 어떨까요? 그들은 적어도 칠십 일의 예언이 무엇을 담고 있는지 충분히 배운 사람들이라고 봅니다. 다니엘이 이제 금식 기도를 하면서 이스라엘이 칠십 년 만에 귀환하게 될 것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천사 가브리엘이 그를 찾아와서 그 기별을 전하게 됩니다. 다니엘은 그 상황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 그가 내게 가르치며 내게 말하여 이르되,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이것이 그냥 한국말로 번역되어 있으니까 읽지만 히브리 말로 따져보면 가브리엘이 다니엘에게 어떻게 이 그것을 전달했는지 세 단어를 중복해서 표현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가르치다, 말하다, 일러주다 이 단어가 모두 다 말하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동사들인데 이것을 연이어서 세 번이나 언급하면서 다니엘에게 무엇을 깨우쳐 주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수차례 반복하면서 어떠한 내용을 빠진 것 없이 말해준다고 하는 그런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계시하실 때 충분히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렇게 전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날은 세상이 참 좋아져서 내가 어떤 말씀을 들었을 때 한 번 들어서는 잘 이해하지 못하게 되면 그것을 반복해서 계속해서 들을 수가 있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잘 사용하시죠? 한 번 들어서 모르면 또 처음부터 다시 들으시면 됩니다. 조금 어려운 말씀이 있다고 생각되면 계속 반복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분명히 여러분들의 심령에 무언가 깨달음이 있게 될 것입니다. 성경의 진리는 읽고 또 읽으면 깨달아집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고 들으면 또 깨우쳐집니다. 우리가 간절한 심정으로 하나님의 뜻을 찾으면 분명히 그것을 알려주십니다. 시편 사십이 편 일 절부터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이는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그렇죠. 지금 손에 당장 잡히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찾기 아주 갈급한, 갈증이 심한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찾으면 분명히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라고, 그리고 만족하게 될 것이라고 이 시편 사십이 편 마지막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시편 기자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드러내실 때 우리는 분명하게 주님을 볼 것이고 만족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삼 절에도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전심으로 나를 찾고 찾으면 만나리라. 인간의 이 세상이 끝나가는 그 시점에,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아무런 소망이 없는 그 상황에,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은 만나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잇은 이방인들 중에 하나님의 뜻을 유대인보다 더 깊이 이해한 사람들이 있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교도라고 무시하고 그렇게 막 대했던 사람들 중에 메시아에 대한 성경상의 예언을 이스라엘의 교사들보다 더 잘 이해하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선생들이 자기들만이 알고 있는 비밀 지시라고 생각하는 것을 이방인들 중에 더 깊이 이해한 사람이 있었다고 하는 것. 심지어 철학자들 중에 똑똑한 사람들이겠죠. 이스라엘에게 주신 하나님의 제도의 신비함을 탐구하려는 사람들이 있었지만 유대인들의 오만함 때문에 그런 기회를 얻지 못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하나님의 감추인 구속의 경륜을 우리가 깨우쳐 알았다면 그 구원의 지식을 널리 보급해서 사람들과 소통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열린 마음으로 겸손한 마음으로 소통하는 일을 했더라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구원의 지식이 흘러가게 되었을까요? 이런 의미에서 엘렌 화이트의 다음의 권고는 참으로 시적절한 말입니다. 전능하신 구세주이신 주 예수께서 이 영혼들을 위해 죽으셨다. 그분은 무관심에서 그들을 일깨울 수 있고 그들로 연민을 가지게 하고 마음을 부드럽게 하실 수 있고 영혼의 진리의 아름다움과 권능을 드러내실 수 있다. 거장이신 하나님은 사람처럼 부족함이 전혀 없으시지만 그분은 어둠 속에 있는 자들에게 빛을 전할 대리자로 사람들을 부르신다. 하나님은 모든 교회에 보석을 가지고 계신다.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님의 모든 교회라고 하는 것은 재림교회 안에 모든 교회가 아닙니다. 이 세상에 십자가를 달고 있는 모든 교회를 말합니다. 그러므로 정교계 전반을 전면적으로 비난하는 것은 우리가 할 일이 아니다. 이 말은 재림교회가 가슴 깊이 새겨야 할 말입니다. 그보다 겸손과 사랑으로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진리를 있는 그대로 제시하는 것이 우리의 일이다. 우리는 우리가 옳다고 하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다른 사람들의 주장이나 그 교리를 비난해서도 안 되고 있는 그대로 진리를 제시함으로도 얼마든지 진리를 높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건과 헌신을 보여주고 그리스도인다운 성품을 나타낸다면 사람들은 진리 가운데로 나올 것이다. 그들은 세상의 구세주이신 예수님을 높이고 생명의 말씀을 전하게 될 것이다. 리뷰 앤 헤랄드 천팔백구십삼 년 일월 십칠일자에 화이트는 분명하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수로보니게 여인이 그 누군가로부터 좋은 소식, 복음을 전해 듣고 확고한 구원의 신앙을 가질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날 누구에겐가는 그런 믿음을 전할 수 있는 전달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고린도후서 일 장 십구 절 이십 절에는 분명히 권면합니다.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였으니 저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부정적인 방법이 아닌 긍정적인 방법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요한 일서에 있는 말씀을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십니다. 빛 가운데 거하는 사람들은 어두운 데로 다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빛의 전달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본을 따라 이방 사람들에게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신 말씀처럼 우리가 주님의 방법을 따라 복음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로 다가가는 모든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정말 선교 사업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드높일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